안녕하세요. LYSA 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저희 고마운 구독자 로스 여러분, 이 무더위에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저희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자신을 보다 더 잘 이해하고 영어 성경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꼭 배우고 가야 할 것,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 전서 십삼 장을 바탕으로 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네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인간의 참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 참으로 많은 심리학 연구에 의하면요, 우리가 생각하는 돈이나 출세나 명예나 그런 것에 온전히 있지 않다라는 사실이 너무나 많이 증명되었죠. 자, 그에 대한 이야기는 앞에 제가 많은 영상에서 심리학적 연구를 했습니다. 인간의 참 행복은 그, 그곳에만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인간 정신 건강과 성숙에 꼭 필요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아무리 박사가 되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많은 명예를 얻는다 하더라도 이것이 없으면 인간이 어떤 정신적인 건강이나 성숙하지 않는다는 것이 있어요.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그 다음에 많은 우리가 호스피스 병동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기 전에 정말로 후회하지 않고 죽음에조차도 갖고 갈 수 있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에 대한 연구도 너무 많이 돼 있거든요. 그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자, 그러면서 많은 유행가 가사에 너무나 많이 나와 있고, 그러면서도 우리는 정, 진정으로 너무나 이것을 요구하지만 가장 혼란스럽고 가장 오염된 단어이기도 합니다. 고로 이 네 가지 질문에 다 등장하는 공통된 단어는 여러분도 짐작했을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네, 사랑입니다. 러브입니다. 사랑만큼 우리 인간을 참으로 행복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명예를 가지고 있고 아무리 돈이 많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 인간 삶은 정말로 나이 들어서 절망적이고 너무나 외롭고 허무한 삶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사랑이 없으면요, 사람은 정신 건강이 정신적으로 성숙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뇌 발견에 의해서 죽는 날까지 아무리가 나이가 든다 하더라도 인간은 인지가 예, 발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게 바로 가소성 이론이지요. 그래서 인간은 끊임없이 정신 건강을 이루고 성숙하기 위해서는 사랑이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죽음 앞에서도 절대 후회 없는 삶을 위해서는 사랑이 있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호스피스 병동의 사람들이 마지막에 그런 이야기를 하죠. 사랑하는 사람, 사랑했던 기억, 그것만 가지고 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혼란스럽고 정말로 잘못 이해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사랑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인들은 뭐라고 합니까? 하느님은 God is love. 요한 일서에서 그 이야기하죠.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고로 하느님과의 관계도 우리는 사랑의 관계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우리가 주어진 명제가 뭡니까? Love your neighbor as yourself. 당신 자신만큼이나 이웃을 사랑하시오. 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랑이 무엇인지 사랑을 체험하고 그러면서 성장해가면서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이 가야 할 길이거든요. 오늘 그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고린도 전서 십삼 장의 사랑의 송가 일부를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심리학이 정의하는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제가 밑에다가 노란색으로 아주 강조해 놓은 것이 있죠. 욕망이 아니라, 욕망은 desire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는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가 가족을 사랑하고 내 딸을 사랑하고 내 아들을 사랑하고 또 내 부모를 사랑하고 내 남편을 사랑하고 사랑한다고 하는데 왜 그곳에서는 그렇게 고통이 있고 그렇게 혼란이 있고 슬픔이 있을까요? 왜냐하면요, 그건 사랑이라고 겉으로는 말로는 포장은 사랑이라고 하지만 내면은 안쪽은 욕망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욕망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심리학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꿰뚫어 보는 학문이 바로 심리학 아닙니까? 겉 포장이 아니라 본질이 뭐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심리학에서는 사랑이란 여러 가지 특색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요. 일단 사랑이란 돌봄이라는 것입니다. 테이크 케어이죠. 우리가 어린 시절에 태어났을 때 아이들은 우리 인간 생명은 돌보지 않으면 바로 죽습니다. 그래서 주 양육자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것이 바로 애착이죠. 그때 애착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게 바로 돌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요. 집중하는 것이죠. 우리가요, 참 집중하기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인간은 굉장히 자기애적이 좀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하는 일에 몰두해서 옆에 사람들의 어떤 필요나 그 사람들의 심지어 고통에 굉장히 무감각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집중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라는 마음을 딱 묶어서 상대에게 집중하는 것. 그러려면요, 나의 욕망이나 나의 욕구는 일단 묶어야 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어떤 상황인지, 상대의 어떤 마음의 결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럴 때 상대의 어떤 것이 필요한지 그것도 볼 수 있고요. 상대의 빈자리도 볼 수 있고, 또는 상대의 고통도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은요, 주위를 둘러볼 수 있는, 예, 자세히 보는 것이죠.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자세히 보면 아름답다라는 것처럼요. 집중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요, 결과적으로 이 사랑은 결과적으로 성장을 시킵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성장시킬 뿐만 아니라 사랑받는 사람도 성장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보면요, 본능적으로 내가 지금 받고 있는 것이 사랑인지 아닌지 알 수 있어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불편하다는 것은 뭔지 모르게 말은 사랑인데 내가 사랑의 느낌을 못 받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 살레시오 협력자를 만드신 돈복성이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청소년 그 사목에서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까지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가 정말로 사랑받고 있다고. 그래서 우리 본능적으로 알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랑받고 있으면 결국 사랑을 합니다. 사랑은 결과적으로 상호작용이 되는 것이죠. 성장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결과적으로 그리고 또 사랑은요, 의지입니다. 윌입니다. 어떤 느낌이 아니에요. 기분에 따라서 좋아했다가 싫어했다가 내가 어떤 상태가 좋으면 잘해줬다가 내가 안 좋으면 막 함부로 한다든지 일관성이 없는 부모의 양육 태도가 굉장히 아이를 혼란스럽게 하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은 잘못된 부모의 태도를 보면서 그게 사랑이라고 오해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기 자신을 해치게 되는 것이죠. 사랑은 의지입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지 않더라도 어떤 날은 정말 내 몸이 힘들고 마음이 없더라도 내 마음을 집중해서 상대를 도와주는 것. 그래서 의지인 것이지요. 그래서 그곳에서는 뭐가 있느냐? 감동이 있습니다. 아름다움이 있어요. 저는 요번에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 집에 있는 시간 동안에 뭘 좀 많이 보고 있느냐면요, 각종 영화제에서 상을 받았던 작품들을 좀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게 어떤 내용의 작품이든 간에 그 안에는 어떤 것이 하나 흐르고 있으면 제가 보고 있거든요. 무엇이 흐르고 있느냐? 그게 아무리 난폭한 상황이고 폭력적인 상황이고 어떤 상황이라 하더라도 그 안에는 결과적으로 인간이 추구하는 사랑에 대한 뭔가가 메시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작품들이 결과적으로 전 세계 영화제에서 어떻게 보면 상을 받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사랑이지요. 자, 그래서 제가 위에 보면 꼭 보세요. 가족 안에서 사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제가 앞에 가족 안에서의 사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례를 여러분 이야기하면서 무엇이 사랑인지에 대한 것을 좀 더 깊이 있게 다룬 그런 어떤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 시간 나면 꼭 보시기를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드디어 고린도 전서 십삼 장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사랑이란 주제를 고린도전서 일 장을 여러분 이렇게 다루게 됐던 것은요. 제가 일 주년을 맞이해서 가장 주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서기절을 지금 했잖아요. 그런데 저희 딸이 지금 보건소에서 너무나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저희 딸이 정말로 제가 감사하게도 다음 달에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딸이 생일이 또 다가왔거든요. 그런데 저희 딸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엄마 별로 내가 성서기절은 잘 모르지만 이 사랑이 가장 마음에 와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성서기절을 여러분들 나누고 싶고요. 또한 제 친구 한 명이 또한 자기 가장 좋아하는 성서기절이 사랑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랑하면 좀 부담스럽죠. 왜냐하면 우리는 다 잘 알잖아요. 사랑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그죠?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게 되면, 사랑받게 되면 가장 행복하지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Love 이렇게 나와 있어요. And now I will show you the most excellent way. 자, 지금부터 저는 여러분에게, 나는 누굽니까? 바오로 사도죠. 나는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The most excellent way, 가장 뛰어난 방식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If I speak in the tongue of men and of angels. 만약 내가 말을 한다면 tongue, tongue이라는 것은요, 혀인데요. 우리가 모국어를 영어로 뭐라느냐면요, mother tongue이라고 그러거든요. 어머니의 혀, native tongue. 한마디로 모국어를 말할 때 그렇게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 tongue of man입니다. 인간의 언어로 말을 하거나 and of angels, and라는 등위부사 뒤에 of가 왔죠. 그 다음 of 앞에 뭐가, 뭐가 생략됐나요? In the tongue이거든요. 어떤 언어냐? 천사의 말이죠. 내가 인간의 언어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정말 천사처럼 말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나 황홀하겠죠. 그렇지만 but have not love. but라는 등위부사가 왔으니까 이 안에는 뭐가 생략됐습니까? If I가 생략됐죠. If I have not love입니다. Have를 강조하기 위해서 not가 뒤에 들어갔어요. Have not을 다른 말로 말하면 don't have죠. 갖고 있지 않다면 무엇을? Love. 사랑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한 인간의 언어를 말하고 그리고 천사의 말까지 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다면 I am only a resounding gong or a clanging cymbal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단지 only 단지 뭐냐? 아무리 내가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다면 그거는 resounding 울려 퍼지는 gong 징소리와 같다는 겁니다. 징. 그 다음에 clanging cymbal 같으면요. 쨍그랑 정말 듣기 싫은 소리가 clanging이거든요. 쨍그랑 소리가 나는 것은 심벌자 같다는 것입니다.
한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떤 사람이 천사의 말을 하고 있고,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황홀하죠. 아름답죠. 아, 너무 좋다. 너무 기분 좋다. 그런데 그 안에 뭐가 없다면, 사랑이 없다면, 그거는 단지 정말로 듣기 싫은 징 울리는 징에 혹은 뭐냐, 쨍그랑 소리가 나는 심벌즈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뭡니까? 말은 별로 안 중요하다는 거지. 아무리 천사처럼 이야기하고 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 뭐가 없다면, 사랑이 없다면 그거는 쨍그랑 소리가 나는 시끄러운 노이즈, 예, 소음에 불과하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도 가정하는 거지요. If I have the gift of prophecy and can fathom all my mysteries and all knowledge, 이렇게 말했어요. 만약 내가 뭐가 있다면, the gift, 이런 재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재능이냐? prophecy, 예언할 수 있는 재능이 있다면, 그리고 and 등위접속사니까 can fathom 앞에는 뭐가 생략됐습니까? If I죠. If I can fathom, 내가 헤아릴 수 있다면 뭘? 모든 미스터리, 정말 미스터리, 이게 뭘까? 이렇게 정말 그 미스터리들, 그리고 all knowledge, 모든 지식을 내가 헤아릴 수 있다면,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어떤 능력이 있느냐? prophecy입니다. 예, 예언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 놀라운 거죠. 예언할 수 있는 능력도. 그리고 모든 신비를 다 헤아릴 수도 있고요. 정말 얼마나 똑똑한 사람입니까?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죠. 모든 신비를 깨, 헤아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모든 지식도 헤아릴 수 있다면 정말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들이죠. 온갖 것에 대해서 통달한 사람이죠. 그리고 if I have a faith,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느냐? 우리가 너무나 여러분 바라는 것이 바로 믿음 아닙니까? faith입니다. 어떤 믿음이냐? That can move mountains입니다. faith를 수식하고 있는 것이 that절이죠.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을 갖고 있다면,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그런 말을 했죠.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더라도 이 산을 절로 옮길 수 있다고 말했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믿음에 대해서 정말로 많이 이야기합니다. 특히 우리가 저희 카톨릭과 달리 우리 개신교 교회 다니는 분들은요, 믿음에 대해서 엄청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요. 근데 바오로 사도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이 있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but have not love라고 말했어요. but는 등위접속사 뒤에 have not love 앞에 뭐가 됐습니까? If I죠. If I have not love. Have를 부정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have not을 썼어요. Don't have죠. 만약 내게 뭐가 없다면, 사랑이 없다면 I am nothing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죠.
예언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 또는 모든 신비를 헤아릴 수도 있고 모든 지식을 헤아릴 수 있고, 그러니까 수많은 우리가 학위를 받고 아무리 뭔가를 하고 다 이렇게 하는 거지요. 그리고 심지어는 산을 움직일 정도의 믿음을 갖고 있는 거죠. 신앙인으로서 대단한 믿음이죠. 이런 믿음이죠. 하지만은 사랑이 없다면 I am nothing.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저도 별로 길지 않은 삶을 살았는데요. 정말로 많이 느끼고 있는 것은요. 아무리 교육을 많이 받고 뭐 남이 보면 똑똑하고 박사고 그 다음에 뭐 정말로 많은 교육도 받고 또 잘 살고 뭐 대단한 신앙을 갖고 있다 하는데도요. 어떤 경우에는 정말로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가 말하는 예를 들어서 학력이 별로 뭐 그렇게 하지도 않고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따뜻하고 더 사랑이 있는 경우 너무나 많이 봅니다. 저는요. 예. 그래서요. 사랑은요. 한편으로 보면 평등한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지식을 많이 갖고 그 지식이 또는 내가 어떤 배움이 그것이 또는 내가 어떤 뭐 뭔가를 뭐, 뭐 돈을 많이 벌 때 그런 것이 한 인간을 성숙시키진 않는 것 같아요. 한 인간을 정말 성숙시키는 것은요, 사랑인 것 같습니다. 지식도 전혀 그 사람을 별로 성숙시키지만 오히려 오히려 더 이기적이 될 수 있고 자기 잘난 맛에 있을 수 있고 주위의 고통에 대해서 주위의 아픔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오로지 자기만 생각하는 경우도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요, 사랑은 정말로 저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참 평등한 것이구나. 이거는 뭐 특히 우리나라는요, 공부 공부하면서 많이 키웠잖아요. 그러다 보니 공부 공부하면서 오로지 출세, 돈, 특히 우리나라 사회는 돈이 굉장히 지배하는 사회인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면요, 정말로 성장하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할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인간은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성장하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하면요, 참으로 주위를 괴롭힙니다. 자신도 외로워질 뿐만 아니라 주위도 괴롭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로 이 말이 I am nothing, 이 말이 정말 맞다. 사랑은 정말로 <clears throat> 평등하다. 이런 생각을 정말로 많이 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요, 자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봅시다. If I give all I possess to the poor 이렇게 말했어요. And surrender my body to the flames 이렇게 말했어요. 만약 내가 준다는 거지요. 뭐냐? All I possess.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을 누구에게? To the poor. The poor 하면요, poor people이거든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준다는 거죠.
예, 자기 가진 모든 것을 가난한 준다, 자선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대단한 거죠. 선행이죠. 그죠? 그리고 and 다음 뭐가 또 생각됐습니까? If I가 생각됐죠. If I surrender my body to the flames. 내가 내 몸뚱이를 뭐에? To the flame. 화염에 포기한다는 것은 내 몸뚱이를 바친다는 거죠. 내가 뭔가를 위해서 순교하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내 모든 재산을 가난한 사람 자선하고 그 다음에 내란 인간이 갖고 있는 육체를 flame, 화염에 탁 바친다는, 내 자신을 그냥 주는 거잖아요. 희생하는 거잖아요. 전적인 희생이지요. But have not love 이렇게 말했어요. 고로 but 다음에 뭐가 생각했습니까? If I죠. If I have not love. 만약 나에게 사랑이 없다면 I gain nothing. 나는 얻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요, 이 고린도서 십삼 장 사랑은요, 정말로 폐부를 찌르는 이야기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면요, 내 모든 재산을 다 주고 심지어는 순교하고, 그죠? 앞에 천사의 말을 하고, 그죠? 여러분, 산을 옮길 수 있는 믿음이 있고, 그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게 전부 다 nothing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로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 이게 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이죠. 남에게 모든 자, 자선을 하는 것, 내 목숨을 바치는 것, 그죠? 천사의 말을 하는 것, 그죠? 이 모든 것들이 그 안에 사랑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뭐냐? 아까 제가 앞에 말한 desire이죠. 욕망이 있는 것이죠. 나의 뭔가 욕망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고로 상대를 정말로 생각하거나 상대를 배려하거나 상대를 바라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욕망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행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충분히요. 예, 그럴 때는요, 전혀 그것은 nothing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이 아니라는 것들입니다. 사랑은요. 사랑은 가장 내밀한 것이죠. 우리 인간의 심, 우리가 뭐라나, 우리 인간 안에 만약에 촛불 같으면 심지가 있다면요, 인간 심지 안에서 정말로 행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가장 pure, 순수한 것이죠. 그래서 하느님은 사랑이시다고 말하는데요. 하느님의 어떤 말씀은 pure하다는 말을 하거든요. 우리가 그 시편에서요. 그만큼 사랑은 순수합니다. 그리고 그것은요, 아름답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한 인간을, 우리가 생명체를 뭐 하느냐, 감동시키죠. 그래서 그 안에는 뷰티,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것이 사랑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장, 저도 이걸 하면서 참 많은 그 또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십삼 장을 보고 있거든요. 자, 이제 그 다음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우리가 고린도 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봤죠. 자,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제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사랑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체험하면서 사랑하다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배울 수 있는 것은 부모님부터 배울 수도 있고 친구로부터 배울 수도 있고, 그죠? 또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느님으로부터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경 공부죠. 비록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불완전한 사랑을 체험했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 완전한 사랑을 배우는 것이죠. 그를 통해서 우리는 자아존중감이 예, 좋아지고 그리고 이 세상에 정말 내가 왜 태어났는지 알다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With my song I will praise Him. 우리의 노래로 하느님을 찬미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요, 고린도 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사랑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여러분, Rejoice in the Lord always.